안녕하세요, 제이케이입니다. 이번 컨텐츠는 강원도 철원에 지어진 60평대 철근 콘크리트 주택입니다. 이 컨텐츠를 잡은 이유는 이제 같은 면적이라고 해도 자재에 따라서 건축비가 많이 달라지기 때문에 그중 가장 크게 차지하는 부분이 첫 번째가 외장 재고, 두 번째가 층고 높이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가 창호에 따라서 건축비가 천차만별로 많이 달라지기 때문에 이 부분을 꼭 참고하셔서 설계할 때 적용을 시켜야 되고, 사실 내부 마감재야 변경이 된다고 해도 크게 움직이진 않습니다. 건축비를 흔들 정도로 움직이진 않기 때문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은 외장, 층고, 창호 이 부분에 따라서 건축비는 거의 결정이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우선 영상을 보시면 제가 말씀드렸던 세 가지가 많이 적용이 되어 있는 건축물이기 때문에 이걸 컨텐츠로 잡았고요. 보시고 궁금하신 부분은 이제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친절히 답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한글주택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주택은 세련되면서도 무게감을 주어 안정감까지 더해주는 철원에 지어진 60평형 콘크리트 주택입니다. 주택 앞으로 귀여운 나무들 덕분에 곧 다가올 크리스마스가 더욱 기다려질 것 같아요. 심플한 매스와 벽돌의 묵직한 무게감이 어우러진 주택의 외관. 주택은 붉은색 롱 브릭으로 마감을 하였는데 볼륨감을 더욱 끌어올릴 뿐만 아니라 세월이 흐를수록 더욱 멋스럽게 보일 수 있겠습니다. 소중한 아이들을 위한 가족들의 라이프 스타일에 꼭 맞추어 지어진 집 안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거실, 주방, 다이닝 룸, 부부의 침실, 그리고 그 외 알짜배기 공간들로 잘 짜여 맞추어진 설계가 돋보이는 39평 1층의 공간입니다. 현관에서부터 아기자기하며 사랑스러운 인테리어가 시선을 사로잡습니다. 중문을 통해 온전히 집 안으로 들어가기 전 아이들이 외출 후 손 씻는 습관을 기를 수 있도록 현관 옆에 세면대를 두었습니다. 규격화된 아파트 욕실 평면에 익숙한 예비 건축주님들이 단독주택을 결심한 후 가장 고려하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자연스럽게 남향빛을 받는 마당을 향하여 메인실인 거실을 배치하였습니다. 특히나 이곳 거실은 상부를 오픈하여 공간의 볼륨감을 확보하였는데요.
이 오픈된 공간을 통해 아이들과 수월한 소통이 가능하겠습니다. 이렇게 공간 상부를 오픈하게 되면 좁아 보일 수 있는 거실의 크기를 수직으로 확장하여 더욱이 집안 전체를 느낄 수 있답니다. 냄새와 소음을 감안하여 주방 공간은 슬라이딩 도어를 두어 거실과 분리를 하였습니다. 공간을 분리하되 창을 내어 음식 준비를 하면서도 거실 공간에 있는 이들과 이야기를 나눌 수 있게 합니다. 주방 공간은 유일하게 폴리싱 타일의 바닥재로 마감을 하였으며 우드와 화이트의 조화가 돋보이는 다이닝 룸으로 연출하였습니다. 주방 가구는 동서남북 사방면으로 활용이 가능하도록 미음 형태로 계획되었는데 상부장 없이 충분한 하부장만 두어 공간 활용도를 높였습니다. 공간을 낭비하지 않기 위해선 방치된 채로 버려지는 공간이 없도록 집의 모든 부분을 쾌적하게 만드는 것이 중요한데요. 주방 안쪽의 팬트리룸마저 또 하나의 아늑한 공간으로 완성되었습니다. 거실 앞쪽에는 넉넉한 규모의 세탁실을 두었습니다. 간단한 손빨래를 할 수 있는 개수대와 충분한 수납을 할 수 있는 상하부장도 함께 시공하였습니다. 손님방으로 설계되었지만 건축주님의 취미실로 활용되고 있는 홈짐입니다. 요즘 트렌드가 모두 반영되었어요. 맞은편에 욕조가 함께 시공된 욕실입니다. 심플하면서도 아늑한 건축주 부부의 침실입니다. 숙면과 휴식을 위해 최소한의 가구만 배치하였네요. 모든 면과 가구들을 모두 화이트 컬러로 맞추어 답답한 느낌이 들지 않습니다.
호텔을 연상케 하는 화이트톤의 욕실입니다. 계단을 올라와 만나는 2층은 아이들만의 공간으로 계획하였습니다. 탁 트인 거실과 함께 자연스레 아이와 어른의 동선이 얽히며 소통이 이루어지겠습니다. 욕실의 앞쪽으로는 아이들 개개인의 침실이 있습니다. 모든 침실은 아이들의 공부와 휴식, 그리고 수납까지 모두 고려하여 꿈을 키워줄 보금자리로 완성하였습니다. 이곳은 가족들의 또 하나의 놀이터가 되어줄 테라스입니다. 앞뒤로 길게 트인 테라스는 하늘에서 떨어지는 별빛들로 내부 공간을 풍부하게 만들어줄 것 같습니다. 강렬하면서도 부드러운 붉은 벽돌집. 심플한 듯 하지만 가족 구성원 개개인의 취향을 담아 풍요로운 주택으로 완성되었습니다. 추억이 쌓이는 가족들의 행복한 집. 한글주택의 60평형 콘크리트 주택이었습니다.
한글은 사랑입니다. 주택은 한글주택.
여기까지. 보시다시피 이제 외장재도 전체 치장벽돌로 되어 있고, 층고도 오픈시킨 부분도 있고 기본 층고에서 많이 높였습니다. 창호도 보시면 알겠지만은 통창이 많은 건축물이기 때문에 보통 사람들은 대부분 건축을 할 때 가성비를 많이 생각을 하시는데, 이 분들은 건축비를 떠나서 정말 본인이 짓고 싶은 집을 지었기 때문에 예산과 크게 상관없이 그냥 요청하시는 대로 저희는 대략 공사 비용을 안내를 해드렸고 다 오케이를 하셨기 때문에, 물론 건축물은 엄청 화려하고 고급스럽고 좋아 보이지만 이제 예산이라는 거는 회사 측에서 정하는 게 아니라 건축주 본인이 정하는 거기 때문에 저희가 하는 일은 이제 예산 범위 내에서 가장 좋은 안을 찾아드리는 게 하는 일인 거니까 꼭 참고를 해주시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은 외장, 층고, 창호 이 세 가지만 조심하면은 보통 미팅할 때 대략 공사비 예산 견적을 안내를 해드리잖아요. 큰 변수가 없을 겁니다. 꼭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감기 조심하시고 다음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알림 설정, 좋아요 잊지 마시고 꼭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